안녕하세요. 웹태준 피디입니다.
정지훈 감독입니다.
네, 이번 삼 편에서는 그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활용해가지고 공연이랑 다원예술 촬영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고유선 작가님 그리고 AlterSide에서 진행했던 개인전 미셸 작업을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네, 고유선 작가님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어, 고효선 작가님은 시각예술 중에서도 조각을 다루는 작가인데요. 본인의 작업을 다른 매체와 교차시키면서 다양하게 보여주는 형태의 다원예술적인 작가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미셸은 저희 AlterSide에서 선보인 첫 개인전이었고 열네 명의 미셸에 이 주 십사 일 동안 매일 다른 미셸들을 출연시켜서 하루의 마무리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미셸은 미셸 공드리의 미셸에서 나왔고 영화에서 보여주는 그 요소들을 모티브 삼아서 발전시킨 그런 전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시에서 고효선 작가님은 오퍼레이터자 무대 감독의 역할을 하셨고요. 네.
이 주 동안 열네 명, 그러니까 매일매일 다른 미셸들이 나왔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 공연을 모두 카메라 한 대를 세워놓고 열네 개를 최대한 저희가 기록하려고 했죠. 아카이브, 그러니까 좀 입체적인 아카이브를 위해서 배우 한 분이 그때 오셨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카이브를 위한 배우분이 오셔가지고 카메라 두 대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가지고 이제 촬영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총 런을 두 번을 가서 한 번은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풀 샷을 활용해서 한 번을 찍고, 또 한 번은 이제 저희 둘이서 monopod 활용해가지고 하나는 망원 렌즈, 하나는 표준 줌 렌즈로 이제 insert를 촬영을 해가지고 이제 만드는 형태로 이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루고 있는 영상이 어, 작가가 직접 기획한 건 아니고 이제 프로덕션, AlterSide 프로덕션 주도하에 이제 제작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조금 신경 쓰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떤 거고 어떻게 보통 대처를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네, 사실 어, 시각예술 쪽이나 어, 뭐 모든 예술계 전반의 작가님들이랑 같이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커뮤니케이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작가님들한테 가장 좋은 영상물을 선물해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물이 나와야 이 작가님이 더 돋보이고 이 작업이 더 돋보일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고유선 작가님이랑 작업을 할 때도 작가님이 어떤 작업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계획안이나 이야기들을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듣고 제가 이제 의견을 많이 드려요. 이런 건 어떠시냐, 저런 건 어떠시냐. 가장 처음에 정할 거는 그 영상의 형태인 것 같아요.
어, 어떤 영상의 형태를 만들 거냐라고 했을 때 고효선 작가님이 열네 명이 매일, 매일매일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을 때 어, 그럼 열네 명의 이야기를 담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택했던 방식은 다큐멘터리였었던 거죠. 사실 맨 처음에는. 그래서 열네 명의 인터뷰를 최대한 많이 따려고 했죠. 그리고 열네 명의 공연을 다 찍은 이유도 사실 그 이유였었던 거고, 그리고 전 작가님의 그런 그 전시의 플로우를 보여주기 위한, 어, 디테일한 촬영도 물론 필요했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 작가님이 뭐 개인적인 요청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존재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충분히 미리 사전에 협의한 후에 영상을 만들게 되고, 그 영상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도 이제 릴리즈 하기 전에 작가님들에게 또 보여드리죠. 예, 보여드리고 어, 이런 부분은 좀 뺐으면 좋겠다, 수정했으면 좋겠다 라는 의견들도 많이 왔다 갔다 당연히 해야죠.
그쵸.
예, 그렇게 하고 나면 그것들을 통해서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예, 그때 이제 영상을 릴리즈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충분한 커뮤니케이션과 서로 의견에 대한 협의, 어, 그리고 예, 조율 이런 것들이 어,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싶네요. 네, 고효선 작가님의 미셸은요, 어, AlterSide 공간에서 진행을 했죠. 네, AlterSide는 한 열네 평의 아담한 공간이고요. 어, 공연은 뭐 걷거나 뭐 눕거나 뭐 빠르진 않지만 좀 디테일한 촬영이 필요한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그 형태는 본인의 조각 작업에 퍼포머들이 서로 다른 맥락을 부여주는 형태였고, 사람들이 전시를 둘러앉아 관람하는 형태. 근데 작가님이 공연이 아니라 전시의 형태라고 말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각예술 중에서도 조각, 그리고 음악, 퍼포먼스가 교차하는 다원예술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조도는 사실 AlterSide가 자연광이 굉장히 좋은 전시장인데 어, 작가님께서 어느 정도 조금 차단하시길 원하셔가지고 암막 커튼을 조금 활용을 해서 찍었죠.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실제로 촬영을 할 때는 암막 커튼을 조금 걷고 자연광이 좀 들어오는 형태에서 조금 촬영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조금 활용을 해가지고 촬영을 했었는데 어, 이거를 활용했던 이유는 어, 방에서 이렇게 미셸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조금 관찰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네. 맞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을 조금 주고 싶었던 것들이 좀 있었고, 이 공간을 이렇게 휘젓고 다니는데 어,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뭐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조금 활용을 했었어요. 지훈 감독님께서 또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이렇게 생겼고요. 기본적으로 특징은 앞쪽이랑 뒤쪽 이렇게 렌즈가 두 개씩 달려있는 특징이 있고요. 어, 사실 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의 장점은 저희가 보통은 한쪽 면으로 보다 보니까 나눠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편집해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설치를 해서 찍게 되면은 저희가, 어, 두 가지 선택점으로 해서 편집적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보시는 분들이 선택을 해서 각도를 마우스나 이런 것들로 조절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고효선 작가님의 미셸 영상 작업에서 했던 것처럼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찍고 이제 그 우리가 원하는 view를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선택해서 이렇게 그 탐험하면서 그 이제 우리가 이, 여기를 보여주겠다, 여기를 보여주겠다 시선을 계속 바꾸는 거죠.
맞아요. 네.
근데 그런 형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아예 삼백육십 도 컨텐츠로 아예 인코딩을 해버려서 그리고 뭐 유튜브에 올려서 롤링해서 보실 수도 있고, 에이치엠디나 뭐 브이알 기기나 이런 거에 또 활용하셔가지고 컨텐츠로 또 추후에 제이 창작이 또 가능한 거로 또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거를 촬영할 때, 어, 요런 거치대 같은 부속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설치를 해서, 어, 이 천장 쪽에 붙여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이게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네요.
네.
양면 테이프를 뜯어가지고 판판한 벽에다가 그냥 붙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어떤 카메라가 있는지 조금 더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일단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고프로 퓨전이라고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그거랑 또 플러스로 고프로 맥스, 네, 이렇게 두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활용해서 촬영을 하면 어, 편집하기가 기본적인 프리미어로는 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그 편집은 또 어떻게 하면 되는 거, 되는 거죠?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편집 툴이 프리미어다 보니까 어, 일단은 요 고프로의 촬영본을 편집을 하시려면 그 고프로사에서 이제, 어, 배포하는 그 외부 플러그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프리미어에 적용을 해서 거기서 이제, 어, 키프레임이라고 하는 그런 거를 설정을 해서 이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추가적으로 삼백육십 도 얘기가 나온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메타포트라는 플랫폼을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거기 메타포트 플랫폼 안에 들어가 보면 이 고프로도 되고, 그리고 인스타 삼백육십이었나요?
맞아요.
예, 그 기종도 연동이 되는데, 인스타, 인스타 삼백육십 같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이만 원?
근데 그거랑 핸드폰이랑 연동해가지고 삼각대에 올려놓고 찍으시면 그 전시를 아카이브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활용하셔서 전시를 아카이브를 하시는 방-, 것도, 어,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그냥 그 어플, 어플 까시고, 그리고 이거 렌, 렌트 하신 다음에 연동하셔서, 어, 그렇게 또 전시를 아카이브 하는 형태로도 또 활용하실 수 있다.
연동을 해서. 네.
음. 아, 그리고 메타포트 같은 경우에는 한, 한 개는 무료인데 또 여, 추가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그때 이제 결제하는 걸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추가적으로 하려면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런 팁도 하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작가가 본인 작업이나 아니면 작업을 아카이브 할 때라든지 그럴 때 또 이런 새로 도입된 그런 카메라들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러면 혹시 그런 분들이 장비를 뭐 대여하거나 아니면 구입하실 때 뭐 도움될 만한 좀 실용적인 팁 같은 게 있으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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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사실 이 카메라 살라 그러면 잠깐만요, 얼마죠? 살려고 하면은 칠십만 원이라고 하, 하는데요. 이거 빌리면 얼마죠? 하루 빌리는데? 사만 원 정도 하나요? 삼, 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를 무턱대고 그냥 딱 사시지 마시고 일단은 한 번 정도 빌려서 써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어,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어떤 카메라 어떤 기술이 나오면은 일단은 빌려서 한번 써봅니다. 빌려서 한번 써보면 이거를 또 직접 또 편집 툴로 한번 옮겨보시고 직접 만져보신 다음에 어 이게 내가 원하는 그, 그 표현이 된다, 안 된다, 그 내가 평상시에 하고 있는 것과 연계시킬 수 있다, 없다에 대한 판단을 우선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감독님께서는 도-, 그 렌트, 렌탈샵이라 그러죠. 이런 카메라 장비 렌탈샵 어디 활용을 주로 많이 하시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합정에 있는 에스엘알 렌트라는 곳을 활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 빌리지 그리고 뭐 데이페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 대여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그 사이트마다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조금씩 다르고 가격도 조금씩 다르고 그리고 막 이벤트 같은 거 하면은 할인할 때도 있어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잘 활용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 막 고프로를 막 이렇게 원형처럼 달아가지고 촬영을 해서 이걸 나중에 합치는 인코딩을 통해 가지고 했었는데 그거는 너무 어려운 거지.
그쵸.
그래서 요게 나왔는데 쓰기엔 너무 좋으나 그것보다는 화질이 조금 떨어져.
음.
근데 다른 것보다는 그래도 이게 제일 나은 거죠. 근데 아시겠지만은 요즘에 기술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발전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 옛날에 뭐 사 케이가 나왔을 때 막 와 화질 너무 좋다 이랬는데 지금, 지금 팔, 지금 팔 케이가 나오고 십이 케이가 나왔죠?
팔 케이, 십이 케이 많이.
아마 뭐 또 이십사 케이가 나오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예, 그렇게 되는, 되면 이제 이런 걸로 딱 찍어서 이십사 케이라고 하면은 뭐 진짜, 진짜 정말 또 리얼하게 보이겠죠? 근데 그런 기술은 좀 시간 문제이지 않, 않나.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어, 조금 조금씩 써보시고, 그리고 추천 하나 드리면 신제품이 가장 좋다.
네. 네. 그리고 또, 네.
<laughs> 기계는 신제품이 가장 좋다.
또 플러스로 알려드리면은 이제 그 설정을 함에 있어서 해상도랑 화질적인 부분, 요 두 가지를 조금 참고를 하셔서 하시면은, 어, 만드시고자 하는 어떤 작품의 품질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어, 이번 컨텐츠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네 번째 컨텐츠에서 좋은 또 재미있는 사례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